음. 음. 뭐하지? 나 뭐 하는 게, 나 뭐 하는 게 좋을까?
대답해, 홍해. 어? 너가 잘하는 거.
내가 잘하는 거?
작업실이었님. 둘이 헷갈리네.
나 이거 잘하는데. 근데 차 타니까
유튜브 처음 소재가 그거였잖아.
<clears throat>
유튜브 첫 영상이 네 우는 광대로 똥 싸는 거였는데.
<laughs> 쟤네 우영광대 욕하는 거냐?
너 잘해, 잘하게.
진짜 울게 만들어줘?
아씨.
실제로?
우광으로 똥 싸고 야만인으로 똥 싸고.
길길, 길길 기게 만들어줘?
아씨.
길길 기게 만들어주냐고.
너무 S야, 너무.
여기 지감 아니다. 식당이다, 지금. <clears throat>
오케이. 그럼 난 이거. 조각가.
조각가. 기복이 조각 맞았대윤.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고개선대.
뭐지? 차이나타운 고개선데. 음.
안 하던 거래가지고. 지금 어디야?
어, 뭐야, 조각. 아, 조각 깜짝이야.
플래시.
지감 그, 그 식당. 식당 지감이. 어, 좀 하는데?
근데 플래시 안 빼겠다. 플래시 안 때려야겠어.
<laughs>
뭐야?
아니, 판단을 해주려다가 내가 마욱으로다.
빨리 가라고 화내. 싫어하자, 누가. 아, 쟤랑은 진짜. 뭐야?
뭐가?
누나? 괜찮아?
<laughs> 아니, 나 잠깐 손이 미끄러졌어. 나 손에 기름 발라가지고.
친구들 조심해.
나 수제비, 수제비 뜨고 있었거든.
응? 여기다가 조각을 하네? 난 안 맞지. 감히 욕심을 부려?
또 쉬어.
아나 화재관 해야지.
피할 수 있어.
나 기생해줘.
너무 멀리 가는데?
내 환자 무시했어?
<laughs>
내 환자를 무시했어? 감히. 넌 뒤졌다.
어, 여기 해독하고 있어. 여기. 내가 조각 쓸 때 말할게. 후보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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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보한테 가.
<laughs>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렇게. 바로 치료해.
치료할까? 미안해. 견제.
여기 안,
우리 더블 레스큐 할까?
음, 지강 없는데. 어, 바보.
응? 뭐지?
욕심 부렸다. 욕심 부렸다.
얘한테 들면 풍탈된다. 나한테 온다.
어,
기보아 풍탈 되지?
저기 해독. 최대한 멀어져야 되는데.
어, 씨발. Fuck you.
어, 온다.
무시할 법하네.
내가 구출 가야 되는데, 나 영 점 오 딜 있어가지고 이거 위험한데? 구출하고 싶은데?
<clears throat> 일로 오지 말 걸 그랬나?
일단 돌아서.
근데 일단 환자 S 보여줄게. 진짜.
어, 해독기 여기 있는데?
여기서 빠질게.
너 안 따라오는데?
에.
아, 치료할까 또? 해독기 딴 거 사볼까?
내가 왜 쓴 거지? 갈고리? <laughs>
그니까. <laughs>
너무 아깝네.
내가, 아니, 너가 구해야 되는데?
응, 응, 못 따와.
그냥 기자 바로 구할게.
어떡해. 어, 아드각 만들고 더블 레스큐 하면 될 듯?
내가 지금 바로 갈게.
공하나남.
아니, 아드각, 아드각을 만들어야지. 기자 뭐해?
도망가, 고개사 여기 있지 말고 도망가 있어.
아니, 기자 뭐해? 실화야? 아드각 안 만들었었지?
나 한 번 더 구할게.
그냥 켜.
쟤 아드야.
아니, 나 들어.
너 날아가?
응, 나 날아가. 그냥 켜야 돼, 이거.
어? 바보냐? 아싸!
어, 만류가 없네?
나이스. 이걸 내려놔? 바보냐?
그니까.
너무 욕심 부렸는데?
나 기복이한테 이제 뭘 하면 안 되겠다. 내가 제일 똥 쌌네.